자, 이 작품은 주제 자체는 From the Book입니다. 이게 책으로부터. 이천팔 년도에 나온 영화의 잉크 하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주요 내용은 책을 읽으면 그 책의 내용이 현실화돼서 그 읽는 독자와 책의 내용과 같은 공간에 느끼는 이러한 것을 표현한 것이 이제 영화 잉크 하트인데, 그것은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초현실이에요. 옛날 방식의 책을 펼치고 그 책 내용이 현실이 돼서 주변에 이렇게 공중부양하듯이 초현실 세계로 나타나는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이걸 극사실로 그린 거예요. 이게 이제 조나단 리빙스턴 시갈이라는 이제 갈매기의 꿈이라는 책인데, 이 책을 쓴 사람은 리차드 바크입니다. 사실 책이라는 것은 그냥 종이 뭉치죠. 근데 이것을 책을 종이 뭉치로 보는 사람은 없어요. 종이를 보고 활자를 보고 상상의 나래는 독자의 자유의 것이지만 그 예술 세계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책의 문학의 본질이죠. 이제 이것을 제가 시각적으로 다시 한번 재조명해서 어, 표현을 하는데, 이제 일반적인 이제 평가를 받기를 대부분 하이퍼 리얼리즘, 극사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좀 더 나가서 샤프 포커스 리얼리즘이라는 말을 써요. 그것은 예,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해석이 정확하게 돼 있는 것은 없습니다만은, 만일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단어를 구태여 쓴다면은 저는 다초점주의라는 말을 해요. 카메라의 눈은, 어, 하나예요. 그래서 one focus고, 포커스가 여럿이면은 사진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근본적인 생각을 해보면 사람 눈은 하나가 아니에요. 둘이라는 것은, 하나와 둘의 차이라는 것은 단수와 복수의 차이죠. 복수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제작을 하고 감상을 하고 평가를 하는 것이 바로 미술이라면, 저는 다초점주의라는 말을 하고 또 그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모든 것을 갖다 리얼리티를 높이는 어떤 주제들로 저는 이 그림을 그렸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